안녕하세요, 모듬전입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꿈입니다. 열심히 노력해온 결과로 경제적인 성공을 이루는 것은 물론 가치 있는 성취입니다. 하지만 성공의 달콤한 열매 뒤에는 생각지 못한 대가가 따를 수 있습니다. 가까운 친구들이 갑자기 멀어지거나 심지어 관계가 끊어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성공이 인간관계에 이러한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열등감, 시기, 질투라는 감정적 요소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열등감의 작용입니다. 부자가 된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이 이루지 못한 것을 성취한 사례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친구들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위치를 비교하게 되고 이는 곧 열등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열등감은 자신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다고 느끼게 하며 그로 인해 자존감이 하락하고 인간관계에서 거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둘째, 시기와 질투의 감정입니다. 열등감이 자리 잡으면 그 다음으로 시기와 질투가 뒤따라옵니다. 시기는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는 감정이며 질투는 그들이 가진 것을 빼앗고 싶어하는 심리적 반응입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런 감정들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특히 돈과 같은 물질적인 성공은 시기와 질투를 더욱 촉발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이연복 요리사는 한국의 유명한 셰프로 그의 성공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지만 그 이면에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그는 친구들이 자신이 성공한 이후부터 점점 멀어지기 시작했다는 경험을 공유한 적이 있습니다. 이는 그의 성공이 주변 사람들에게 시기와 질투의 감정을 유발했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연복 요리사의 성공을 축하하는 대신 자신의 현실과 비교하며 불편함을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사회적 비교와 감정의 악순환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로서 자신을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비교는 성공한 친구와의 관계에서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부자가 된 친구는 그들의 삶이 성공적임을 상징하며 이는 다른 친구들에게 압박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압박감은 결국 관계의 균열을 일으키며 서로에게 더 이상 솔직해질 수 없게 만듭니다. 부자가 되면 친구들이 사라지는 이유는 단순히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감정적인 거리 때문입니다. 열등감, 시기, 질투와 같은 감정들이 관계를 갉아먹기 시작하면 과거의 친밀한 우정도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감정들을 이해하고 자신과 타인에 대한 성찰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공이 오히려 인간관계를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공을 이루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물질적 성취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감정적인 연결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진정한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모듬전이었습니다.